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김창입니다. 지금부터 Visual Studio 2017, Visual Studio 2017 Community Edition을 설치하겠습니다. Visual Studio 2017 Community Edition을 설치하겠습니다. 설치하기 전에 설치할 때 윈도우 가능한 윈도우 10, 윈도우 10 이상의 버전에서 설치하시길 바랍니다. 설치하기 전에 중간에 그 다운로드 프로그램 설치 중에 윈도우가 재부팅, 그 Windows 업데이트 때문에 재부팅 하라고 메시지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멈춰 놓겠습니다. 검색에서 제가 다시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서치 검색에서 서비스를 타이핑하면 이 상태에서 그 run 관리자로 실행하기가 있습니다. 그걸 이렇게 실행합니다. 그 다음에 알파벳 이름 순으로 쭉 내려가다 보면 Windows Update가 있습니다. Windows Update. Windows Update를 오른쪽 클릭한 다음에 이게 실행, start, 이게 작동 중이면 이렇게 property를 해서 여기서 disable 이렇게 선택을 하십시오. Stop을 한 다음에 여기서 stop 중지를 누른 다음에 disable 하고 그 다음 OK를 눌러서 서비스를 중지시키십시오. 이게 disable 상태가 된 상태에서 작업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중간에 다운로드 하다가 Windows 업데이트 되면 다운로드가 그 Visual Studio 다운로드가 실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직접 설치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local 하드 드라이브에서 다운 받은 다음에 설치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그 인터넷이 좀 느려서 다운 받은 다음에 설치하겠습니다. 직접 설치할 경우는 한 10에서 한 20기가 정도 하드 드라이브 공간이 필요하고 다운로드 한 다음에 설치할 때는 다운로드 파일 자체만 한 23기가 정도 되기 때문에 더 많은 하드 용량이 필요합니다. 충분한 하드 디스크 공간이 있는 경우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일단 D 드라이브에 제가 설치할 폴더에 자, D 드라이브다 일단 다운로드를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여기 다운로드 D 드라이브 다운로드 폴더 속에서 여기다 설치를 다운로드해서 설치를 하고 여기서 다운로드 폴더에서 설치를 하고 나중에 제가 다르게 복사를 해 놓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그 윈도우 그 구글이라든가 웹 브라우저를 띄운 다음에 여기다가 Visual Studio 2017 offline install 이렇게 offline install을 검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 쭉 나와 있는데 첫 번째 걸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대역폭이 낮거나 또는 불안정하면 여기를 설치를 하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쭉 내려다 보면 일단 이제 Community Edition, 저는 Community Edition을 설치할 겁니다. 이거는 무료입니다. Community Edition. 그래서 이거를 오른쪽 클릭해서 link save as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됩니다. 이 파일이 다운로드 되면 일단 전체 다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전체 다 다운로드 하려 그러면 이 명령이 필요합니다. 이 명령. 여기서 EN은 English US고 그 다음에 뭐 다, 전체 다 하는 방법이 있을 텐데 그 다음에 한글 같은 경우는 그 KO, KO, KR입니다. 그래서 일단 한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글로. 그래서 여기서 다운받았으니까 그 다음에 시작해서 여기서 이제 command prompt를 열고 그 지금 관리자로 열었습니다. 제가 관리자로. 여기서 보면 관리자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그 다운로드 폴더로 이동합니다. 다운로드가 어디 되어 있지? 네, 다운로드가 여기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카피를 한 다음에 cd 이렇게 해서 붙여놓으면 다운로드. 그래서 이게 무슨 드라이버? 이렇게 보면 cd, 잠깐, 제가 이쪽 드라이브로 여기서 D 이쪽 드라이브로 제가 복사를 하겠습니다. 여기 C 드라이브에 다운로드 된 거를 copy cut D 드라이브에 다운로드 폴더 속에다가 제가 넣습니다. 넣고 D 드라이브로 이동하겠습니다. CD 여기다 드라이브를 복사를 하면 이렇게, 아이 참, 이거를 copy paste 이렇게 해도 되고 C 드라이브에 원래 다운로드 했던 데는 여기서 이거를 왜 안돼 이거? 하여튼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기 D 드라이브로 복사를 해왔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보면 명령이 뭐냐 그러면 여기 인터넷에 보면 나와 있는데 다운로드 하는 명령입니다. 이건 지금 다운로드 하는 명령입니다. 커뮤니티 쓰고 레이아웃 쓰고 여기다가 설치를 여기다 다운 받겠다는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 보겠습니다. 복사를 하고 여기다가 놓고, 근데 이제 제가 폴더를 바꾸겠습니다. 폴더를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폴더를 만들어서 하겠죠. 그 다음에 이거를 English ENUS 되는데 한글로 나오면 KO KR KO KR KR 이렇게 하면 전체를 다운받는데 이 지금 요 드라이브를 만들어서 여기다 다운로드 하겠다는 뜻입니다. 전체 local 레이아웃은 오래 걸릴 수도 있다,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이때 D 드라이브에 충분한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다운로드 폴더 속에 여기 그 전체가 제가 다운로드 해보니까 한 23기가 정도 됩니다. 다운로드 여기에 설치할 걸 생각해서 한 뭐 충분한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단 닫고, 이것도 이제 필요 없으니까 닫고, 이거는 중간중간에 보면 됩니다. 이제 다운로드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 이렇게 다운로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까 우리가 지금 다운로드 폴더가 여기 이 폴더인데, 여기 보면 이제 폴더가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폴더 속으로 지금 다운로드 하고 있습니다. 이거 다운로드 하는데 한참 걸립니다. 많은 시간이 걸리니까 뭐 이렇게 다운로드 해놓고 다른 작업하셔도 됩니다. 다운로드 다 할 때까지 옆에 기다리고 있으면 많이 지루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다운로드가 다 되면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운로드 페이지로 가서, 다운로드 한 페이지로 가서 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다운로드 한 데 쭉 보면 VS Setup이 있습니다. VS Setup 이걸 더블 클릭합니다. Continue를 누르고 잠시 기다립니다. Visual Studio Community Edition 이렇게 커뮤니티 되어 있는데 Community Edition은 무료입니다. 등록만 하면 됩니다. 나중에. 그래서 이제 설치할 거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설치되는 거를 보면 뭐 기본적으로 아직 선택된 게 없는데 여기서 이제 component를 선택해 보서 workload에서 이걸 Universal을 선택하고 Universal Windows Platform, 그 다음에 Desktop Development, .NET Development. 여기 그 필요한 설치되었을 때 이거 하드 드라이브 공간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프로그램 할 때 이거 파이썬이 많이 도움됩니다. 그리고 이거 선택하고 그 다음에 또 선택할 건 뭐 game development라든가 그 데스크탑 mobile development 뭐 등등이 있고, 그 다음에 유닉스, 이거 유닉스 이거 제가 사용해 보진 않은데 이것도 C 언어랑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도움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이거 Universal Window Platform 선택됐고, 데스크탑 선택됐고, 그 .NET Framework 선택됐고, C++ 그 됐고, 그 다음에 파이썬 선택됐고, 파이썬 개발 선택됐고, 그 다음에 이건 제가 선택하지 않겠습니다. 나중에 필요하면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Linux development 선택됐는데, 그 다음에 이제 여기 individual component에 가서 이 부분 중요합니다. .NET 3.5 이거 필요합니다. 보통 개발하다 보면. 그 다음에 6.6.42도 이거 개발 필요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거 core는 지금 제가 당장 쓰지는 않는데 그래도 모르니까 제가 설치하겠습니다. 나중에 다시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선택하고 여기서는 별로 제가 선택할 게 없군요. 그 다음에 code tool에서 Class Designer 뭐 이런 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Dependency Validation 이것도 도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GML 에디터 이것도 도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많이 도움됩니다. LINQ to SQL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 할 때 PowerShell, Preemptive Deprecator, 이건 .NET과 관련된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CLR, 이건 제가 써보지 않았는데 이건 빼겠습니다. 그 다음에 Python, 이건 32비트 64비트인데 제가 둘 다 설치를 하겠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그 다음에 Runtime Support for R Development, 제가 이거 R Development 쓰지 않으니까 필요하면 이거 선택하십시오. 그 다음에 하위 버전과 Visual Studio 하위 버전과 이제 호환성을 위해서 이거 선택을 하고, ARM은 제가 쓰지 않으니까 빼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일단 설치해 보겠습니다. Runtime UVM Universal Window Programming, 이가 뭐 하여튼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모바일 컴파일 뭐 그 ARM CPU를 사용할 그 코드를 만들 경우는 이것도 선택하면 좋습니다. 필요할 경우에. 일단 뭐 지금 저는 지금 모바일 코딩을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이건 제가 빼겠습니다. 그럼 필요하시면 이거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Testing Core, 뭐 이것도 뭔지 모르지만 하여튼 디버깅과 관련된 거니까 제가 넣고, 여기서 꼭 선택해야 될 게 자바 타입 마이크로소프트 R은 넣지 않고 자, 이것도 필요 없고 R language 빼고 리눅스 들어갔고 뭐 이것도 필요할 경우가 있습니다. Cancel. 다시 다시. 이건 오피스 관련 개발 제품인데 이거는 제가 빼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게임 관련해서는 제가 사용하는 기계가 하드웨어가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빼겠습니다. 안드로이드도 마찬가지고 제 기계가 지원이, 에뮬레이터가 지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꼭 넣어주세요. MFC ATL support 이걸 꼭 넣어주시고 여기 보면 SDK 라이브러리에서 Entity 요거 MFC ATL 꼭 넣어주시고요. ATL support 넣고 그 다음에 이건 제가 아직 지금 잘 안 쓰고 그 다음에 이제 Windows, 이거 윈도우 버전입니다. 버전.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버전은 요 버전입니다. 요 버전. 다 그 개발 전문 개발용으로 쓸 때는 이게 다 필요한데 그 전문적으로 개발하는 게 아닐 때는 이거 다 조금 하나 정도만 요거 정도만 설치하면 됩니다. 최근 거 아니면 다 설치, 하드 공간이 많으면 다 설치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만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18기가가 필요합니다. 하드 드라이브 공간이. 그 다음에 여기서 요거는 꼭 넣어주시고 MFC ATL support는 꼭 넣어주시고 그 MFC나 윈도우상에서 윈도우상에서 C++로 윈도우 코딩을 하려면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CLR 넣도록 해주시고 이거 화면을 잘 보고 선택을 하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Visual Basic과 C# Visual Basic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하겠습니다. 여기 언어팩에서 한글을 쓰실 분은 이 한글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한글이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18.5기가인데 그럼 설치를 시작합니다.
예, 이제 한참 기다리면 설치가 다 되면 이제 또 다시 동영상을 계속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여기서 launch를 클릭하여 바로 시작할 수 있지만 제가 기계를 다시 한번 재부팅을 하겠습니다. 재부팅 한 다음에 Visual Studio를 실행하겠습니다. 아, 컴퓨터를 재부팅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재부팅 한 다음에 이 윈도우 시작 메뉴에서 시작 메뉴를 눌러보면 Visual Studio 여기 있네요. Visual Studio New. 이거를 마우스 오른쪽으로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시작, pin to 시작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보면 여기에 여기 시작이 아이콘이 만들어졌네요. 그 다음에 pin to more에서 보면 pin to taskbar. 그러면 taskbar에 만들어졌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클릭하여 처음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이 화면에서 요 나중에 maybe later, not now, maybe later를 누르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C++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dark 테마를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environment는 general 해도 되고 여기서 C++로 선택해야 된다. 주로 C++로 많이 작업을 하니까 Visual C++ 하겠습니다. Start Visual Studio를 누릅니다. 와, Visual Studio가 떴습니다. 지금 채널을 업데이트하고 있고 지금 이 상태가 이제 Visual Studio의 가장 처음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지금 영어 상태로 되어 있는데 제 기계 같은 영문 윈도우라 이걸 한글로 바꾸겠습니다. Tool로 가서 옵션, 여기서 International 또는 이거 한글로는 국가별 설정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이거를 한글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한글로 오케이, yes 이렇게 누르고 이걸 재부팅 해줘야 된다. 아니, 다시 켜줘야 됩니다. 껐다가 다시 켜면 와, 이제 한글로 Visual Studio가 시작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Visual Studio를 처음으로 설치한 소감이 어떻습니까? 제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그리고 Visual Studio를 성공적으로 설치하셨다면 다음 동영상에서 이 Visual Studio user interface를 어떻게 쓰는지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계속 다음 동영상에서 계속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 좋아요 버튼 꼭 눌러 주시고 꼭 구독해 주시고 다음 동영상도 꼭 계속 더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